네?
네, 마사지.
음, 어떤 쪽으로 보통 이렇게 좀 받으세요?
저는 지압이랑 경락.
경락.
경락?
네.
그러면은 경락이나 이렇게 지압 받고 나셔서 좀 그런, 어, 아까보다 얼굴에 붓기가 좀 빠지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어떠셨어요? 경락 받고 나면 그 느낌이? 보통?
경락, 경, 이거는 Swedish랑 경락이랑 섞인 느낌인데, Swedish에서 살짝 조금 Swedish랑 경락이랑 섞인 느낌?
음, 그런 느낌으로 받으셨어요?
네.
어, 선생님께서는 어떠세요?
약간 좀 스트레칭 느낌?
스트레칭? 어, 맞아요. 저희는 로미로미가 혹시 어떤 테라피인지는 아시고 계시나요? 혹시나?
하와이 뭐, 이런
평소 때 로미로미 테라피라는 못 들어보셨죠?
못 들어봐.
음, 음, 못 들어보셨구나. 이게 로미로미가 원래 하와이안 테라피거든요. 근데 그 로미로미라는 테라피에 저희는 마우이 서- 그러니까 선생님, 그 마우이 선생님의 스타일이 들어간 테라피라서 로미로미 마우이라고 저희가 로미로미 마우이 테라피거든요. 그래서 어, 두 분이서 이렇게 보통 이렇게 평소 때 테라피를 받으시러 다니신다고 하시니까 이제 예, 자주 다니신다고 하시니까 그 전에 받으셨던 테라피들과 오늘 이렇게 저희가 로미로미 마우이 테라피를 받으셨을 때 좀 어떤 점이 좋고 뭐 이렇게 장단 아니면 또 다른 느낌 그런 게 있으셨다면 느끼셨다면 좀 말씀을 듣고 싶어서 사실은 예, 예.
네, 저는 자주 다녀요.
잠시만요. 음, 뭐 그냥 사실, 사실적으로 오늘 받으셨던 느낌을 좀 저희도 듣고 피드백을 받고 개선할 점이 있으면은 개선도 해, 하고 이제 이런 느낌, 네, 저희도 네, <laughs> 받고 싶어서 좀 이렇게 자리를 모셨어요.
언니 먼저 얘기해. <laughs> 언니 먼저 얘기해. 네.
어.
편안해서 좀 잠을 좀 잘
음, 음. 아, <laughs> 잠을, 잠을 청하시던가요? 받으시면서?
네, 약간 좀 많이 피곤했어요. 피곤한데 좀 지금은 좀 상쾌한 것 같아요.
아, 아까 오늘 못 주무셨다 그러셨구나. 음, 음, 선생님께서는 좀 어떠셨는지.
저는 일반 경락 마사지 샵이나 지압 마사지 샵을 다닐 때 노래를 이렇게 틀어주는 곳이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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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의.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노래를 깔아주는 데도 있지만 좀 클래식한 음악인데 여기는 다양하게 발라드도 나오고 뭐 이렇게 댄스 음악도 나오는 그게 듣는 게 너무 좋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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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렇게 받았을 때 맨 처음에 스트레칭 기분이었지만 나중에는 약간 경락식으로 변하면서 좀 그런 부분에 좀 Swedish랑 섞였는데 근데, 근데 경락이나 지압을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를 받았을 때 좀, 어, 약하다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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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느낄 수 있는데 그래도 조금 되게 이렇게 그 노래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리드미컬하게. 음, 네네.
리드미컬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되게 마음이 힐링이 되면서 그래서 힐링되는 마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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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맞으세요.
네.
저희가, 저희 테라피는, 어, 약간 샤머니즘적인 에너지 테라피거든요. 그래서, 어, 음악 치료가 같이 들어가는 거고, 또 마찬가지로 저희가 그 좋은 에너지, therapist들의 좋은 에너지를 고객님들께 전달해서 고객님들의 심신을 안정시켜드리고, 어, 좀 더 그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가셔서 일상의 활기를 되찾으실 수 있는 그런 테라피 기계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가 사실 로미로미라는 단어 자체가 다른 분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단어예요. 음, 그래서 보통은 다들 모르시더라고요. 다들 뭐,
약간 좀 스트레스 회사에 보면 치여가지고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 받으면 괜찮을까요?
어, 네. 그래서 저희 테라피는 심신을 같이 안정시켜드리는 그런 샤머니즘 테라피에 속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 보통 이렇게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분들이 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주 굉장히 강하게 받았을 때 그냥 시원하다 느끼는 그런 것들을 또 저희가 했을 때는 굳이 이렇게 강한 힘이 들어가지 않아도 이제 고객님들의 몸을, 몸에 있는 뭐 저기 뭐야 혈액순환이라든지 그다음에 림프순환을 통해서 그 피로도도 굉장히 완화돼서 사실 저희는 보통 한 일주일 정도를 뒤에 다시 한번 여쭤봐요.
네.
네, 사실 그게 받았을 때 테라피라는 게 받았을 때 당장에는 무언가가 시원한 것 같은데 이제 그 뒤에 바로 그 뒤에 바로 나타나는 효과들이 어떤가 그 부분들을 보통 생각을 잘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일주일 정도 뒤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 어떻게 편하게 잘 받으셨는지, 그리고 혹시나 또 저희 쪽에 개선해야 될 점이 있다면 또 개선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좀 여쭤보고 싶어요.
여기만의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데랑 틀리게.
네, 여, 여기만의 장점이 있네요.
어떤 장점일까요?
어, 일단 노래를 틀어주고 좀 그거에 리듬에 맞춰서 이렇게 좀 스웨, Swedish랑 섞인 그런 느낌이 있는데 솔직히 좀 보완될 점- 점은 좀 조금 이게 눌러주는 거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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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조금 더 섞어줘야지 더, 더 시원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 저희 로미로미 테라피는 받으시는 분과 저희가 하는 로미스트들이 그 에너지가 서로 전달이 되고 전달을 받고 하는 테라피라서 이제 예, 가, 강하지 않은, 아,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어, 맞아요, 어.
네, 네, 음, 아, 이걸, 이걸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아, 나는 계속 느꼈거든, 이거를.
어, 과하지 않은 힘으로, 과하지 않은 힘으로 상대를, 저희를 깨우고 상대를 깨우자라는 그런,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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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맞아요. Swedish 느낌이 있어.
음, 그러니까 Swedish를
예.
근데 이건 남자들도 받아요?
많이 받으시는 어, 그럼요. 남녀 상관없이 저희는 남녀노소, 남녀노소.
남자들은 약간 좀 민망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Swedish 느낌인데 조금 가- 경락 Swedish 느낌이야.
음,
음, 음, 예, 예, 예.
음, 그, 그렇게 받으셨나 봐요, 느낌을. 음, 음, 음.
네.
이제 또 다른 분은 또 다르게 표현을 해주시고 하셔서, 어,
예, 근데 Swedish는 너무 별로거든요. 제가 받았을 때.
아, 그러셨어요.
근데 여기는 Swedish보다,
음. 시도 정말 제대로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감동적으로 어, 어, 받으실 수 있어요.
예, 저, 저는 별로.
어떤 테라피, 테라피든지 간에.
음, 음,
근데 그래도 이렇게 좋다고 말씀을 해주시니까, 어, 근데 저희는 그리고 또 이렇게 하는 그 therapist들마다 에너지가 다 달라서 선생님이 선생님께 해드렸던, 예, 로미스트하고 또 선생님께 해드렸던 로미스트가 또 에너지가 달라요.
음, 경락 Swedish. 음, 네. 스타일이 다르지. 네. 맞아. 스타일이 달라.
나 다음에 이렇게 또 바, 반대로 받으시면 또 다른 에너지를 아마 느끼실 거예요.
스타일이 달라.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오늘은 또 평소 때 받으셨던 테라피들하고 어떻게 좀 달랐는지 여쭤보고 싶었고, 그냥, 그냥, 어, 그 비교하지 않아도 그냥 테라피로서 어, 어떤지 그런 느낌들을 좀 이렇게 피드백 받고 싶었어요.
아,
<laughs> 네네.
아,
그래서 오늘 감사하게도 이렇게 시간 내주셔가지고, 음, 소중한 말씀 감사드리고요. 저희 선생님들 오늘 <laughs> 기분, 저기, 잘 맞으셨던가요?
네. 네.
선생님들 에너지하고도?
네, 저는 괜찮아요.
어, 선생님이랑 잘 맞으셨어요. 아까 왜냐면은 저희 마우이 선생님께서 선생님께는 붉은색을 말씀해드렸고, 선생님께는 파란색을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그런 부분도 한 가지의 테라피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선생님,
아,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아. <laughs> 그래서 평소 때 그런 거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왜냐면은 그게 굉장히 선생님들께 동기화가 돼서 많은 도움이 되셨어요.
네. 아,
음, 음, 음. 그러시고 아까 여성분들이라 그런지 저희 인테리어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는데, 음, 음.
네, 네. 인- 인테리어 이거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진, 진심으로.
<laughs> 어, 어, 저희 선생님들이 다 같이 저희가 에너지를 합쳐서 만든 공간이라, 예, 그래서 더 그렇게 느껴지셨나 봐요.
아, 아,
음, 음, 음. 그래서,
인테리어 나는 이거 업체 맡겨서 하신 줄 알았어요.
어, 그래서 하나하나 저희가 손과 에너지가 안 간 데가 없습니다.
네. 아,
음. <laughs> 마음에 드시면 다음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디서 샀는지. <laughs> 어, 네, 다음에 그 만화를 통해서.
이것만 좀 꼭 알고 싶어요. 네.
<laughs> 아, 저희가 일곱 가지 원칙이 있어요.
네, 네, 네.
로미로미에는 일곱 가지 원칙이 있는데, kahuna의 칠 원칙이라고 하는데, 어, 뭐 저는 칼라, 그래서 저희 이름이 그 칠 원칙에 해당하는 일곱 가지 그 원칙에 해당하는 이름들이 다 부여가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아시는 그 은지 같은 경우에는 마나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마나.
만화요? 아, 아, 아,
마나라고 해서 자신감을 가지라고. 예, 예. 각자, 각자 하와이어로 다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라서, 예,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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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예, 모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예.
네.
근데 아까보다 확실히 얼굴이 좋아지셨어요.
아, 그래요?
예.
아,
붓기도 싹 빠지고, 왜냐면 순환이 되기 때문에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이 같이 되면서 근육도 보통 우리가 스포츠 저기 테라피를 받으시면, 스포츠 받으시면 이렇게 깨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음, 네, 두 손으로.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재배열이 될 수는 어, 웃게거나 그렇게 되지는 않아요.
네, 맞아요. 문지르면서. 네, 네,
예, 그대로 유지를, 근육을 유지를 하시, 해드리면서 들어가는 테라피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과하지 않은 힘으로 고객님들께 편안함을 주는 그런 테라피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어, 저희는 저희가 계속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로미로미는 로미로미가 이렇게 그 약간 해태나 음, 불법이나 이런 데 잘못 이용이 되고 있어요, 사실.
네.
아,
그래서 제대로 된 테라피를 어, 어, 제대로 된 테라피를 고객님들께 전달하고 확산시키고자, 어, 확산시키고자, 어, 왜 그렇게 웃으시는지
아니, 아까 나.
처음, 처음에 많이 했거든요.
들어보셨어요? 음, 음. 아, 아셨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난 남친이랑 오면 싸웠을 것 같은 네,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 남자친구랑 오면 싸울 것 같다.
예, 예, 남친구를 그렇게 터치한다는 게 싫, 싫어서. 예, 예,
아, 근데 보통 이렇게 여자분들이 산부인과 가잖아요. 남자분들도 여자분들도 비뇨기과 가고.
예.
그쵸? 어, 저희는 인체를 보는 거지, 그 성감이나 이런 거에 대한 거가 전혀 아니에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산부인과 가면 남자 선생님들한테 다 보여드리잖아요. 똑같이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저희는 샤롱으로 전부 다 가려드리거든요.
아,
네, 샤롱으로 아까 그 천 있죠.
네.
지금은 이제 여자분들이니까 그냥 뭐 또 부담 없이 편하게 받으시는 분은 그냥 올 누드로 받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근데 어, 전부 다 샤롱으로 전부 다 가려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음,
남자들은 무조건 가려줘요.
네, 그렇죠. 네, 다 가려, 가려서 다 해드리죠.
음, 음.
음, 음, 음.
근데 전 일단 되게 이색적인 것 같아요. 한국에 없는.
처음이죠, 정말.
음, 그런 마사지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 로미로미라는 게 로미로미 테라피를 잘못 이용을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네. 요즘에요?
네, 그러니까 음지에서.
아, 어디서요?
그러니까 야릇함, 음, 야릇한
아, 어두운 데서?
아, 아, 그런,
마사지다. 어, 아니면 그런 식으로 잘못 이용을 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죠.
지금도요?
지금 이제 지금 되게 많이 있어요.
아, 아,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니다. 사실 로미로미라는 건 세계 오 대 테라피 안에 들어가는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어, 인정을 받는 테라피거든요.
음, 네, 네.
음, 그 고대 테라피예요. 아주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치유, 어, 치유의 테라피예요.
하와이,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상하게 안 좋은 쪽으로 흘러들어서 겉으로만 봤을 때는 이렇게 받으셨지만 그냥 부드럽게 그냥 성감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지금 이용이 되고 있는 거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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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거에 반해서 제대로 고객님들이 받으시고 이렇게 좋은 테라피인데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인정을 받는 테라피인데 왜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이용이 되냐, 잘못 이용이 되고 사람이 되냐, 그거에 관해서 우린 제대로 확산을 이해, 이해를 시켜드리고 확산을 시키고 싶다.
어,
그래서 사실은 모여 있어요, 지금은.
어, 아, 아.
예, 예. 그래서 고객님,
그러면 이, 이게 저희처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여자분이 더 필요한 거예요?
음.
남자분이랑?
어머, 누구든지요. 예, 그렇죠.
더 필요해요?
제대로 된 테라피라는 걸 느끼실 수 있는 분이시라면 얼마든지 저희가 모셔서 지금처럼 체험을, 예, 그럼요.
아, 음. 아, 인터뷰. 아, 그, 이거 누구한테 얘기해요?
어. 저한테 말씀해 주셔도 되고, 마나한테, 어, 제가 알려드릴게요.
번호를 모르.
예, 예, 예.
아, 네네. 아, 아, 아.
얼마든지요. 방문해 주셔서 지나가시다가,
저는 몰라도 이런 거 좋아할 친구들은 있을 것 같아요.
그, 예, 그니까.
음.
내 주변에서, 음,
그래서 지금 받아보셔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그냥 저한테 질문을 해주신 것처럼 너무나 좋은 테라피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림프가 우리 몸에 있는 노폐물들을 싹 빼버리는 림프, 근데 림프는 그냥 움직이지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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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육 수축 이완을 통해서 정맥을 통해서 림프절에 모여가지고 쭉 빠져나가는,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그 피로도가 확 줄어들어요.
음, 어,
근데 저희 테라피는 로미로미라는 건 혈액 순환을 시켜드리면서 림프도, 림프도 순환이 돼서 빠져나가고, 그렇게 되면서 노폐물이 싹 빠져나가게 되고 근육마저도 재배열이 돼서 편하게 되는 거죠. 수축 이완이 돼서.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테라피는 어, 샤머니즘적으로 그런 테라피이기도 하지만, 심신을 안정시켜드리는 테라피이기도 하지만, 신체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음, 멀티, 종합 멀티 테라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신 있게.
음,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산모든 뭐 애기든 사실 그 고객분들에 맞춰서 얼마든지 진행이 가능한 무리스럽지 않은 테라피거든요.
어, 어,
그리고 다른 테라피 같은 경우에는 뭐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받으면 적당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지만, 로미 같은 경우에는 매일 받으셔도 무리스럽지 않은 그런 테라피.
어,
예, 예.
산모는 되게 좋겠다.
음, 음, 그쵸.
음,
어, 그래서 누구에게나 다 가능한 테라피예요.
음,
그리고 어, 종합적인 테라피인 거죠.
어,
뭐 순환과 근육의 수축 이완 모두 다 해결이 되는. 그래서 많이 좀 이렇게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 제대로 된 로미를 받고 싶으면 로미로미 마우이를 찾아라.
음,
예, 그리고 말씀해 주십사 부탁드리고도 싶고 <laughs> 다음에도 또 방문, 네, 해주신다면 얼마든지 어, 환영하, 환영해드릴 수 있죠, 저희가.
어, 어, 네.
<laughs> 음, 음, 음.
아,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시고, 음.
체험은 한 번만 해요?
체험은 네, 한 번만 <laughs> 아쉽게도 두 번째부터는 저희 쪽에 예약을 해주셔야, 음, 음, 네네.
음, 아, 아,
예약해 주셔야 되세요.
고마워, 다 먹었어.
네네네. 주변 분들에게도 괜찮은 테라피에 대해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저 언니, 언니랑 나랑 사사하는 것처럼.
<laughs>
응.